네, 이 시간 옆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인사 나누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laughs> 성도님들 제가 어디 사는지 다 아시지요? 제가 사택에 살잖아요. 어제 저녁에 보니까 성도님들이 교회 안에 참 많이 계시더라고요. 평일에는 직장에서 일하시고 주일에는 교회에서 봉사하시고 한 주간도 바쁘게 쉴 새 없이 살아갔던 이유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이었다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무극교회 성도님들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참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약점이 기적이 되는 순간입니다. 약점이란 약할 약, 작은 점, 남들보다 약해서 자꾸 뒤처지는 걸 약점이라고 합니다. 약점은 점처럼 참 작은데 나를 너무 힘들게 하고 그 작은 걸로 어떤 사람 전체를 평가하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약점을 가지고 계신가요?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중에서 완벽한 사람이 있나요? 제가 새벽에 룻기 설교를 하고 있는데요. 보아스의 엄마는 기생 라합이었습니다. 보아스는 출신에 대한 약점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력한 자로서 사사시대에 본이 되는 삶을 살았습니다. 바울은 글은 잘 쓰는데 말이 서툴고 하고 다니는 행색이 참 초라했습니다. 시력도 약하고 실물이 별로라는 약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기대하는 마음으로 바울을 찾아갔다가 바울에게 실망했지만 이방인의 사도로서 유럽 전체에 교회를 세웠다는 그런 성공적인 일들을 많이 했습니다. 바울의 제자 디모데는 위가 약하고 또 신경이 예민해서 자주 병이 났습니다. 디모데는 몸이 약하다는 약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외조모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에게 신앙교육을 철저히 받아서 교회를 지키는 기둥이 되었습니다. 참 많죠? 근데 또 있어요. 사사 에훗은 왼손잡이였습니다. 에훗은 남들과 다르다는 약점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런 에훗을 우습게 여겼고 방심한 사이에 자신의 원수, 대적을 물리칠 수 있었습니다. 야곱도 마찬가지입니다. 야곱은 얍복강에서 천사와 씨름을 한 후 평생 다리가 불편한 삶을 살았지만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나왔고 지금 나라의 근원도 야곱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약점이 있는 사람들을 있는 그대로 사용하셨습니다. 약한 모습 그대로 사랑해 주셨습니다. 약점은 내가 볼 때 큰 구슬 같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작은 구멍에 불과합니다. 그 구멍은 주변 사람들이 채워줄 수도 있고 하나님이 채우고도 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기드온에게는 어떤 약점이 있었을까요? 첫째, 기드온은 겁이 많았습니다. 둘째, 기드온은 집안에 대한 열등감이 있었습니다. 셋째, 기드온은 불평과 불만이 많은 성격이었습니다. 사사기 육 장 십일 절 말씀 제가 새한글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와서 오브라에 있는 참나무 아래에 앉았다. 아비에셀 사람 요아스에게 딸린 나무였다. 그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포도즙 따는 틀에서 밀알을 털어내고 있었다. 미디안 사람들이 모르게 하려는 것이었다. 지금 기드온은 밀을 타작하고 있습니다. 음성 지역은 농사를 많이 지으시던데 원래 밀은 바람이 많이 불고 사방이 확 트인 공간에서 타작을 해야 합니다. 바람이 불면 겨는 날아가고 알맹이만 남게 되는데 그걸 모아다가 자루에 담아서 이제 밀을 정리하는 겁니다. 그런데 기드온은 밀을 확 뚫린 들이 아니라 포도즙 따는 틀에서 털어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시대에 포도즙을 짜는 틀은 땅을 파서 그 땅굴에서 포도를 밟아가지고 즙을 만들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이 밀을 지하에서 끌어올리는 것도 큰 일이 됩니다. 그런데 기드온은 이렇게 몇 배나 힘든 일을 그냥 합니다. 왜냐하면 미디안에게 이 밀을 빼앗기는 것보다 그쪽이 훨씬 나은 거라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미디안이라는 나라가 아브라함의 후처 그두안의 민족입니다. 이스라엘은 이 미디안에게 칠 년 동안 길게 괴롭힘을 당했습니다. 그만큼 이스라엘의 죄도 길었다는 거겠지요. 이스마엘이 이삭을 괴롭혔던 것처럼 이제 미디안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내 과거의 실수 그리고 나의 과오가 후대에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과거에 저지른 악행은 부메랑처럼 다시 돌아왔습니다. 성경은 미디안의 파괴력을 메뚜기 떼에 비유했습니다. 추수 때가 되면 미디안 사람들이 낙타를 타고 떼로 들어오는데 그 메뚜기가 곡식을 다 갉아먹는 것처럼 남은 게 하나도 없었습니다. 열심히 일해도 무엇 하나 없는 그런 인생이었습니다. 씨를 뿌려도 남는 게 없는 삶, 이스라엘은 갈수록 빈곤해져 갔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은 두더지가 되었습니다. 땅굴을 파고 동굴에 숨어서 아주 힘겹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어둠을 허락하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를 괴롭히려고 그런 건 아니겠지요. 나의 과거를 돌아보고 내 과오를 떠올리면서 어쩌다가 일이 이렇게 되었나, 어디서부터 잘못되었나 곰곰이 되짚어 생각해 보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사사기 육 장 칠 절 말씀 제가 새한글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디안 때문에 여호와께 도와달라고 소리쳤다. 여기에서 중요한 단어가 미디안 때문에입니다. 나 때문이 아닙니다. 나의 잘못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회개도 없습니다. 나는 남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평가받으면 안 됩니다. 아담이 선악과를 먹고 하와를 원망했듯이 미디안을 원망하기만 하고 억울하다고 너무 힘들다고 하나님께 부르짖기만 합니다. 이 모든 일이 나 때문에 벌어진 일이 아니라 미디안 때문에 벌어진 일이라고 지금 주소를 잘못 짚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참고 참다가 미디안이라는 회초리를 드셨는데 내가 왜 맞는 건지 이유를 생각하지 않고 아프다고 그만 때리라고 부르짖기만 하는 겁니다. 나의 자식이 아프다고 하도 소리를 지르니까 하나님께서 일단 회초리를 멈추셨습니다. 하지만 그 회초리는 계속 이어질 겁니다. 그 사람이 잘못을 고칠 때까지요. 그리고 잠시 은혜의 시간이 찾아옵니다. 무명의 선지자를 오브라에 보낸 것입니다. 그렇게 천사와 기드온이 처음 만나게 됩니다. 모든 매칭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우리가 삶 속에서 사람을 만나는 것에 하나님의 목적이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은 기드온을 전쟁 용사로 부르셨습니다. 미디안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사람, 미디안과 전쟁했을 때 승리를 가지고 올 수 있는 사람, 눌린 우리 민족에게 해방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으로 기드온을 지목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러기에는 성경 속 기드온의 모습이 너무 비겁한 거예요. 기드온은 지금 포도주 틀 속에 숨어 있고 집안에 대한 열등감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기드온은 므낫세의 집안이었습니다. 여러분, 므낫세가 누구의 아들일까요? 요셉의 아들이잖아요. 열두 지파 중에서 므낫세만 반으로 갈라졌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므낫세를 반지파라고 불렀습니다.
므낫세는 기세가 약한 집안입니다. 그 집안 중에서도 기드온은 별 볼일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므낫세의 짝꿍은 에브라임입니다. 야곱은 요셉의 아들을 축복할 때에 팔을 바꾸었습니다. 그리고 둘째인 에브라임이 첫째인 므낫세보다 더 큰 자가 될 거라고 예언했습니다. 므낫세는 자신의 집안이 첫째가 될 수 없다는 걸 잘 알고 있었습니다. 사사기 뒷장에 에브라임 지파들이 따지러 찾아왔을 때 기드온은 강한 지파 앞에서 꼬리를 확 내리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에브라임 지파의 대표는 여호수아입니다. 여호수아가 힘이 있고 강했기 때문에 므낫세 지파는 그 그늘에 가려져 있었습니다. 기드온은 자신의 상황을 토로하면서 두 가지 불평불만을 이야기합니다. 사사기 육 장 십삼 절 말씀 제가 새한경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무슨 까닭으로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까? 이집트에서 우리를 올라오게 하신 놀라운 일에 대해서 듣기는 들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호와께서 우리를 저버리셨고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었습니다. 하나님이 과거에 함께 하셨다는 건 압니다. 하지만 지금 그런 기적은 일어날 수 없습니다. 애굽에서 일어났던 열 가지 재앙도 다 옛날 이야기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면 그때처럼 일이 잘 풀려야 되는데 내 인생은 왜 이렇게 힘드냐고, 그리고 므낫세 지파는 약한 거냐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는 겁니다. 왜 사람들은 자기 잘못을 보지 않고 하나님을 제일 먼저 원망할까요? 미디안이 쳐들어온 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버렸기 때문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기드온의 말을 다 들어주셨고 가라, 그래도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약속해 주셨습니다. 신앙에서 성공은 내가 무얼 가졌느냐가 아니라, 그래서 나에게 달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누구와 함께 하느냐, 하나님의 선택에 달렸다는 걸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선택했기 때문에 다윗은 점점 흥했지만 사울은 버림을 당했습니다. 하나님이 에브라임 지파를 선택했기 때문에 므낫세 지파는 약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야곱을 선택했기 때문에 에서는 하나님의 족보에서 사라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나의 실력, 나의 집안, 나의 배경으로 내가 잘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와 반드시 함께하겠다 말씀하신 하나님의 언약으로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요셉을 떠올려 보세요. 요셉은 보디발의 집에서도 감옥에서도 장소와 상관없이 형통했습니다. 요셉이 가면 그곳은 부흥했고 모든 일이 잘 되었습니다. 세상적인 기준에서 보면 보디발의 지위가 훨씬 높고 성공한 삶을 살고 있었지만 하나님은 요셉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형통의 기준을 성공이 아니라 하나님이 누구와 함께 하시느냐에 달려있다는 걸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전쟁할 때 좋은 무기들을 주지 않으셨습니다. 기드온이 전쟁에 나갈 때 군대의 수를 삼백 명으로 줄였고 제일 약한 사람들과 함께 싸우게 했습니다. 나팔과 횃불과 소리가 무슨 힘이 있을까요? 전쟁의 승리는 무기에 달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에 달려있다는 걸 우리에게 알려주고 싶었던 겁니다. 그러므로 약점을 극복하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우미셸 목사님이 간증하는 내용을 들었어요. 제가 하나에 꽂히면 그 노래만 듣거든요. 근데 우미셸의 여정을 막 듣, 듣다가 그 자동으로 음, 간증하는 내용이 올라왔더라고요. 근데 우리 눈에는 굉장히 화려해 보이지만 매일매일 숨이 막히고 공황장애가 찾아오고 발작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강단에 올라가기 전에 하나님 저 오늘까지만 하고 그만할게요. 오늘이 마지막인 것 같아요 하고 죽을 각오로 올라가면 하나님이 이전에 없었던 새로운 힘을 주셨고 그 찬양 가사를 통하여 스스로 은혜를 받았다는 내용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공황장애라는 그 사람의 문제를 보지만 우미셸 목사님은 그 안에서도 역사하시는 하나님, 자신의 약점을 채워가시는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었다고 고백합니다. 문제는 지금도 있고 앞으로도 계속 있을 겁니다. 그러나 어떤 문제가 다가오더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없어요. 사람은 내 마음을 알아주는 한 사람을 찾으려고 노력하지만 사사시대는 그런 사람이 없다는 걸 알려주는 책입니다. 그냥 약점보다 강점이 많으면 그걸로 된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최대 강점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사사기는 이스라엘의 반복되는 패턴을 고발합니다. 그들이 지나치게 억울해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과 깊은 사랑이 부각됩니다. 내가 한 번만 더 봐주면, 이번에 한 번 더 기회를 주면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이번에는 이전과 다르지 않을까? 맡겨진 사명을 해낼 수 있지 않을까? 하나님의 기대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 하향 곡선을 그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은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셨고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않았습니다. 인내는 성령의 열매입니다. 인내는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사람에 대한 실망, 그리고 그 실망 가운데서도 포기할 줄 모르시는 하나님. 사사기는 인간에 대한 환상을 깨부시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합니다. 사역을 하다 보면 우리가 한 팀이구나 라는 걸 느끼게 되는 순간이 있습니다. 겨울 성경학교를 하면서 우리가 모자이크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나의 부족함을 부장님이 채워주시고 아이들의 필요를 선생님들이 채워가면서 완벽한 결과물이 나왔습니다. 결과가 좋으면 된 겁니다. 기드온이라는 이름의 뜻은 파괴자, 위대한 전사입니다. 기드온은 적을 베어 넘긴다라는 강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포도즙 틀에서 숨어있던 기드온은 점점 더 겁쟁이에서 강한 용사로 변모되어 갑니다. 하나님의 눈은 정확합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힌 걱정 많은 기드온이 그가 보지 못했던 내면의 모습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아야 합니다. 기드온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지 못했고 칠 장, 팔 장으로 넘어가다 보면 야심과 전투력으로 왕과 같은 대우를 받으려고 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리 제사장에게 사무엘을 맡긴 한나처럼 이해되지 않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만일 하나님이 악한 사람과 함께 하신다면 하나님이 불공평한 것이 아니라 악한 사람에게도 동일하게 햇빛을 주시고 비를 내려주시는 크신 사랑을 먼저 발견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러므로 우리는 당당하게 하나님께 나의 필요를 구할 수 있습니다. 현실은 전쟁 같고 허구한 날 괴롭힘을 당하고 농사를 지으면 빼앗기고 내일을 할 수 없는 인생 속에서도 하나님은 함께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약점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약점 속에서도 기적을 만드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자금은 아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자금을 채워주는 사람을 반드시 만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부족함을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더 큰 기적으로 역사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